안녕하십니까, 코베아 동탄점입니다. 오늘 설명을 해드릴 텐트는 에어돔이라는 텐트입니다. 그 에어를 넣어서 이제 그 빔 쪽에 에어가 들어가서 자동적으로 설치를 하실 수 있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설치하기에도 상당히 어려움이 없는 그런 이제 텐트입니다. 왜냐면은 폴대를 끼고 자시고가 아니라 그냥 단지 지금 보이시는 저 구멍에다가 이렇게 펌프를 연결해서 에어를 넣어주면 되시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거의 큰 어려움 없이 설치하는 데는 아주 간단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들다가 이거를 지금 재고가 별로 없는 바람에 이거를 과연 영상을 올리는 게 맞냐 아니냐 이제 상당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재고가 한 4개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재고가 너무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일단은 아마도 이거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그 다음날 소진이 될 거는 자명한 사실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일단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한 20번 정도 에어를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20번 정도 에어를 집어넣으니까 지금 안쪽에 지금 공기가 이제 이렇게 꽉 차 있어서 지금 커지지 못하고 있었고, 지금 이렇게 좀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약간 도와주니까 얘네들이 벌써 이렇게 펴졌고요. 지금 이 상태로는 일단 쓸 수는 없습니다. 일단 팩을 바닥에 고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실내이기 때문에 바닥에다가 팩을 고정할 수 없어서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이제 캠핑을 하게 되시면 이제 바닥에 팩을 기본적으로 박아 주셔야 되고요. 그거는 이제 안 박아도 되지만 디자인 자체가 이제 이쁘게 나오려면 아무래도 팩 박는 게 좀 더 수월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장에 현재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매장 오시면은 구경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매장 이게 지금 매장 오셔도 이제 그게 좋은 가격에 드리기 힘듭니다. 워낙에 지금 재고가 없기 때문에 재고가 여유가 있으면 저희도 조금 이제 좀 좋은 가격에 드릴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재고가 4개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시까지 해서 4개네요. 그래서 아마도 내일 매장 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초보자가 설치하기에도 이제 큰 어려움 없이 그냥 에어만 넣어줌으로써 이제 설치가 완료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와우 텐트, 그러니까 손에서 놓으면은 바로 그냥 펴지는 그런 텐트를 제외하고는 이런 에어 빔 안에 에어를 넣어서 세워주는 이런 에어돔 텐트가 가장 쉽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방수나 이런 것들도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요. 저기 위에 보이는 저 빔 안에 에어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펌프만 있으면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 문제는 제가 이걸 또 안 올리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펌프가 지금 재고가 없습니다. 펌프는 이제 별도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19,000원에 팔고 있던 펌프가 지금 재고가 없고요. 이 펌프 같은 경우는 뭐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데 가셔도 10,000원 안쪽으로 해서 아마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뭐 크게 뭐 이렇게 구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코베아 제품만을 이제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을 이제 갖다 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도 마트 가니까 홈플러스에 떡하니 5,000원짜리 뭐 10,000원짜리 보이더라고요. 그런 펌프를 이용하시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수동을 이용해 주세요. 왜 자동 같은 경우는 끝에서 밀어주는 힘 자체가 약해서 조금 똑바로 서지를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자동보다는 수동을 이용하셔도 하시는 걸 이제 권장을 드리고요. 수동을 이용하셔도 확실한 건 안 힘듭니다. 힘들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펌프로 뭐 언제야 다 하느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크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거 하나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한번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내수압은 3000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4인용이고 중량이 6.3kg면은 얘네가 폴대가 따로 없기 때문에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가볍다라는 거, 그건 확실하겠네요. 뭐 그리고 스틸팩이나 이렇게 스트링 같은 것도 여유가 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방글라데시에서 만들어서 들어왔습니다. 뭐 내수압 3000이기 때문에 방수나 발수 뭐 크게 문제 안 될 거고요. 우리나라 날씨에서는 4명 정도 쓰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다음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퀀텀4는 지금 품절이 된 상태입니다. 감사합니다.